세상은 참 이상하다. 현실을 한 번도 직접 겪어본 적 없는 사람들이 세상의 가장 큰 문제들을 가장 가볍게 말한다. 한국 군대는 누구나 말은 하지만 실제로 그곳의 공기와 무게를 겪어본 정치인은 많지 않다. 현실을 아는 사람은 전쟁을 두려워하되 말로 장난치지 않는다. 아이러니하게도 평화를 가장 크게 외치는 정치인들은 정작 그 평화가 어떤 대가로 유지되는지 모르고 그 무게를 한 번도 책임져 본 적이 없다. 그들이 가벼운 말로 건드린 무게는 결국 국민에게 떨어진다. 말은 공짜지만 그 말이 만든 현실은 공짜가 아니다. 경제도 마찬가지다. 월급을 받는 건 당연하다. 하지만 월급을 주는 건 숫자가 아니라 사람의 한 달을 책임지는 일이라는 걸 모른다. 그래서 현실을 아는 사람은 경제를 구호로 생각하지 않는다. 돈은 누군가의 삶을 떠받치는 무게라는 걸 알아버리면 말은 점점 조용해진다. 문제는 현실을 모르는 정치인들이 안보도, 경제도, 미래도 설계한다는 거다. 책임을 모르는 자의 설계도는 언제나 국민의 삶을 흔든다. 어쩌면 철이 든다는 건 거창한 게 아니다. 직접 겪어보고 책임을 져보고 말보다 현실을 먼저 보는 순간 세상을 보는 눈이 달라지는 것뿐이다.